유모차 거기 있어? 어, 가봐, 유모차한테 가봐. 지우 유모차. 지우 옷 이뻐? 지우야, 짹짹이 저기 간다. 짹짹이. 짹짹이 저기 있네. 짹짹이. 할머니 잡아봐. 지우 잡으러 간다. 해봐. 지우 잉크. 지우 잉크. 지우야 잉크 해봐. 운동해. 하나, 둘. 하나, 둘. 짹짹. 어디가? 짹짹이한테 갈 거야? 훌라후프 어디 있어? 훌라후프 해봐. 훌라후프 해봐. 우와, 할머니 도와줄까? 이렇게. <laughs> 어, 어, 떨어진다. 어구. 조심, 조심. 떨어지면 안 돼. 아이, 지지하지 마. 지지. 아이고, 떨어졌네.